I don't know. Let's go.
아, 시끄러.
있는 것 같은데. 대가리, 대가리! 대가리!
이러지 마.
안성냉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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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라보지 마, 꼬라보지 마.
하면
꼬라보지 마. 꼬라보지 말라니까.
<laughs> 진짜 대가리가 여기 있었네. Oops.
구라가 아니잖아.
엄마 다 부시네. Nice.
됐다.
Open the door.
야, 저 대가리는 총 같은 거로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야구 빠따로 돼. 그런 의미로 여기에 야구 빠따가?
Shotgun!
어, 야, shotgun!
어디?
피해야 돼.
아, 이렇게 못 잡아?
총으로 잡을 수 있다 했는데.
걔는 무조건 다이면 즉사라서
Oh, shit.
터트리면
어, 살아나라. 어, 살아나.
어, 새로운 이세카이.
<laughs>
안녕하세요.
와라
아니, 나한텐 수류탄 있어. 아, 나 튕겨냈어!
이동형 뒤짐.
질것 같은데?
아, 이게
동시에?
피하는데?
동시에?
동시에? 기다려봐. 뒤 볼 때. 어! 야, 이겼다. 요, 개비싸.
어? 얼마 얼마 얼마?
이김. 700. 아, 7000, 7000.
나 600달러. 나 600달러 가져간다 이거.
뭐야, 족밥이네.
너 먼저 가. 이거 부서지면 안 돼.
고무. 이 거지 같은 곳에 버려지다니. 어?
아, 여기 그거 뭐냐, 그 사냥꾼 나오는 데인데?
타당 타당 사냥꾼.
900달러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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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왔다, 타당 타당 사냥꾼이다.
후!
타당 타당 사냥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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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배, 너 공략법 몰라, 공략법? 수류탄만 사자.
뭔데?
내, 만약에 보임, 어, 뭐야, 수류탄이 없어.
아.
다음 다음.
홈런!
어?
다음 타자 홈런!
<laughs>
<laughs> 어, 우리 늦었어. <gasps> Lovely!
아, 저거
This potion makes my day freakishly awesome.
아빡.
어? 안 돼! 안 녹화 시작.
응?
여보세요?
응.
사냥꾼은 총을 가봐.
응.
준비로
너를.
참, 참, 참.
아, 아.
<laughs> 넌 나와! 이씨.
아.
홈런. 아, 제발 엔딩 보자, 이제. 얘들아.
비디덤덤 더리에센 스키비디덤 디디 스키비디덤덤 스키비디덤덤 더리에센 스키비디.
아, 깜짝아. 아, 진짜. 예? 나한테 그래.
아유. 아.
Hello.
아니 왜?
그냥 대가리 돌리던데.
아, 공약 제대로 볼 거야. 아.
동.
와, 패배자의 왕.
야!
아, 뭐 재밌는 부분이 많이 한 다음엔 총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많이 털자. 아, 보지마. 닫아, 닫아.
뭔데?
야, 여기 들어가지 마. 절대 들어가지 마, 여기. 하려고 그거 광대.
씨발 이거 너 꺼져.
오! 미친놈. 어? 예?
아니 그거를 왜 야?
아.
뛰어가.
Easy, easy, easy.